내가 술이 약하다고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. 누구나 다 술이 약해도 소믈리에가 될 수 있고 와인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Just Drink의 서비입니다. 오늘은 술을 잘 못해도 와인 소믈리에나 또는 와인 공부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자 중 한 분이 그런 질문을 해줬어요. 내가 굉장히 술이 좀 약한데 와인 공부를 좀 하고 싶다. 근데 와인 공부를 할 때 술이 약하니까 잘 안 될까봐 걱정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굉장히 술이 좀 약한 편이에요. 네. 혹시라도 제가 술이 센 서비를 봤던 분들이 계시다면 아마 그건 오해이고요. 제가 강한 정신력으로 좀 버텼던 상황들이 있지 않았었을까 생각이 되는데요.
입만 벌리면.
죄송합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술이 약해도 누구나 다 소믈리에를 할 수가 있고요. 와인 공부도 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술을 뱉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에요. 서비가 되게 정신이 나갔구나. 비싼 와인을 뱉어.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걸 뱉고 앉아있니? 말이 되냐? 다 삼켜야지. 이렇게 아마 지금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이거가 이제 가능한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우리가 술을 안 삼켜도 맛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이 술의 맛을 느끼는 거는 코와 입에 있죠. 그래서 코 같은 경우에는 후각 수용기, 입 같은 경우에는 미각 수용기가 이 향 분자와 맛 분자들이 만나서 이걸 뇌에 그 신호를 보내고 뇌는 이게 무슨 맛이구나라고 인식을 하게 된 이후에 우리가 그 맛이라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. 즉 이 뱃속에 들어간다고 이 맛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두 번째는 우리가 술 앞에 장사 없다 그러죠. 와인 평론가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몇십 잔을 마셔야 되고 또 그냥 공부를 하더라도 5, 7잔은 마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걸 다 먹어. 그러면은 첫 번째 잔에서는 분명히 내가 잘 tasting을 기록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마지막 잔이 될 경우에는 취기가 올라와서 핑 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술이 세고 안 세고와 상관이 없어요. 그 누구나 어느 적정 수치의 주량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판단이 흐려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이거를 뱉어내는 거예요. 뱉어내는 거는 따로 근사한 기구가 있는 게 아니고요. 빈 통에다가 뱉어내면 됩니다. 유리면은 좀 그렇겠죠. 비치면은 아무래도 이게 탄닌이나 이런 것들은 침이랑 엮이면은 굉장히 좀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보통은 좀 안 보이는 통 안에 이렇게 뱉죠. 이런 걸 우리가 spitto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꼭 spittoon이 없더라도 비슷하게 뱉어내는 통만 있으면 언제든지 와인을 뱉어낼 상관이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tasting이나 시음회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큰 통으로 뱉는 통들이 있고요. 와인 공부를 할 때도 개인별로 다 자기 책상 위에 종이컵 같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죠. 그리고 우리가 식당에 가거나 어디 다른 자리에 가더라도 우리 와인 모임하는 사람들끼리 모인 곳에서는 와인을 뱉는 게 큰 실례가 절대 아니에요. 내가 먹다가 이 와인이 별로야? 그럼 뱉어요. 이 와인잔에 남아있는 것도 다 뱉습니다. 와인을 먹을 때 웨이터한테 와인 같은 걸 이제 뱉을 수 있는 spittoon이나 또는 버릴 수 있는 통을 달라 그러면 그거 통 없는 식당이 어디 있어요? 누구나 다 주고 그런 것들이 보여지기 좀 그렇다면 책상 의자 아래 내려놓으면 괜찮습니다. 한 가지 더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거를 뱉었을 때 못 느끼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맛도 있지만 탄산이 있어요. 탄산은 촉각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탄산이 목으로 넘어갔었을 때 뒷부분에서 나는 촉감도 무시를 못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스파클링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뱉어냈었을 때 그 부분까지 캐치를 못하는 좀 아쉬움이 있고요. 두 번째는 개인적인 건데 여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내가 와인을 입안에 넣고 뱉어도 남아있는 와인들이 주는 그 향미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넘겼었을 때 목 뒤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여운을 굉장히 좋아해요. 입 안에서 넣고 뱉었었을 때는 조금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뱉었었을 때는 잘 못 느껴지는 그런 아쉬움은 있죠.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제외한다면 거의 대부분은 여러분들은 똑같이 와인을 주량이 센 사람처럼 똑같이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술이 약하다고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. 누구나 다 술이 약해도 소믈리에가 될 수 있고 와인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와인 꿀팁은 여기까지인데요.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전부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전부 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